아멘. 오늘 우리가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36절부터 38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36절 38절까지를 같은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하고 전능하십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이 홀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를 통해 영광을 받고 싶으셔서, 동역하고 싶으셔서, 복 주시고 싶으셔서 사용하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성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실 때 그냥 아무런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고 오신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 뜻 가운데 순종하시는 사람이 필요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 사람 중에 대표적인 두 사람만 오늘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한 가정, 사가랴라고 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사가랴는 제사장의 가정이었습니다. 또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부인은 아론의 자손이었습니다. 근데 그 가족들이 의로운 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었다. 흠이 없는 사람이었다. 규례대로 행했던 사람이었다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아이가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사가랴에게도 엘리사벳에게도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었고 충성되게 의롭게 살았는데 그들은 나이가 많아지면서 아이가 없는 아픔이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완벽하지 않으면 쓰임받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아픔이 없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고통도 없고 근심도 없고 불통도 없고 항상 형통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필요로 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의롭게 삶에도 불구하고 아픔이 있었던 사람, 원하는 대로 간구하는 대로 응답받지 못해본 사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람이 사가랴의 가족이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을 출생하게 하시면서 사가랴 가족을 사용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모습 속에 사가랴가 천사가 말했지만 잘 못 믿었어요. 못 믿어가지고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말을 못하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도 필요로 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완벽하게 본을 보이지 못한다 할지라도 다른 믿음이 흔들려서 그 기적이 일어날 때까지 입이 열리지 않아가지고 그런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이 필요로 하셨던 사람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가면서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이 필요로 하신다고 말씀하셨을 때 제가 이래서 안 됩니다, 이래서 못합니다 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습이 왜 중요했냐면 마리아가 필요했거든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마리아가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마리아에게 얘기해 줘야 되는데 그냥 얘기해 주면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샘플을 만드셨습니다. 그게 사가랴 부부였습니다. 마리아가 잘 이해 못하니까 너희 친척 엘리사벳이 나이 많아 아이 못 갖는 것 너 알고 있잖아. 그런데 그 사람이 아이를 가져서 6개월이 되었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말을 듣고 마리아의 마음이 다시 뜨거워지는 거죠. 주의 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하지 못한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했다는 거죠. 성경 안에서 우리가 어떤 경우는 사가랴의 모습처럼 먼저 본을 보여야 되는 필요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앞에 완벽하지 않지만 그 사람의 어려움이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 그 어려움을 통해 믿음으로 고백하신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탄을 맞이한 우리 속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실 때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내가 완벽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